안녕하십니까. 중고차는 김석용이다. 중고차에 미친 김석용입니다. 오늘의 출고 차량 투싼 차량이고요. 가성비 있게 저렴한 가격에 지난 앞전에 포천에서 모닝을 사가신 고객님께서 요번에 두 번째 구매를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두 번째 차량 구매 시 고객님께 또 좋은 혜택을 드렸습니다. 내비가 좀 오래됐다고 내비값을 빼드렸고요. 어, 이백만 원대 차량을 팔면서 내비까지 서비스해주는 딜러, 그리고 당연히 고객님과 시운전과 하부 점검, 그리고 사후 관리를 위해서 항상 이렇게 준비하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가격이 비싸다고 시운전을 안 하나요? 가격이 싸다고 시운전을 안 하나요? 비가 오다고 시운전을 안 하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저는 항상 똑같습니다. 그래서 항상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때 빼고 광내고 예쁘게 준비해서 판매하고 있고요. 오늘의 출고 차량 십이 보자기 보에 삼삼공팔 투싼 차량이고요. 가성비 있게 이백만 원대 아주 깔끔하게 만져서 판매하고 있습니다. 보다시피 타이어도 신품급이고요. 배터리도 전차주분께서 교체한 지 얼마 안 되실 정도로 깔끔하게 잘 탔고요. 어디 부식상태도 없이 이렇게 깨끗하게 잘 했기 때문에 판매하는 겁니다. 저는 차 상태가 안 좋으면 누릅니다. 그냥 고철로 보냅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고도 없지만 주행거리도 십이만 킬로미터밖에 안 탔기 때문에 엔진 소리도 좋기 때문에 이렇게 판매할 수가 있었던 거고요. 믿고 구매해 주신 멀리서 오신, 그리고 나이가 지긋하신 칠십 대 어르신입니다. 칠십 대 이상 되셨는데요. 포천에서 오신 고객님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지금 화장실을 가셨는데 화장실에서 이제 소변을 보시고 오시면 인사 말씀 여쭙고 출고를 도와드릴 예정이고요. 항상 말씀드린 것처럼 항상 준비된 중고차로 고객님께 많은 차량을 판매하기 위해서 준비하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언제나 이렇게 준비하고 상품화를 갖춰서 고객님께 차량을 출고하고 있으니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좋겠고요. 오늘 오전에 가성비 있는 구형 가격의 카니발 사 세대를 만날 수 있는 카니발을 올렸더니 전화가 지금 많이 들어오고 있고요. 지팔십도 이제 상품화 시켜서 올렸더니 전화가 들어오고 있습니다. 근데 제가 고객님이 계신 가운데 좀 이제 연세도 있으시고, 그리고 이쪽 쪽쪽 시운전 및 하부 점검, 그리고 차량 기능을 설명하다 보니까 전화를 못 받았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제가 요 고객님 가시면 순차적으로 온 순서대로 전화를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고객님께서 오시면 인사 말씀 드리고 오늘의 출고 차량 도와드리겠습니다. 근데 지금 아직 안 오고 계신데요. 어, 그동안 왜 중고차는 김석용이가 이렇게 다른 딜러분들이 이렇게 많은 가운데 왜 유독 제 차가 빨리 팔리고 제 차가 금방금방 나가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저는 제가 직접 차량을 가져오고요. 제가 직접 상품화 과정을 만들고요.
제가 준비된 중고차로서 고객님께 있는 그대로 판매하고요. 직접 전화를 받고요. 직접 계약을 쓰고요. 직접 사후관리 및 에이에스를 해주고 있습니다. 항상 이 모든 것을 제가 직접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믿음과 신뢰로 고객님께 이렇게 보여드리고 판매하고 하기 때문에 항상 고객님들이 믿고 사시는 거고요. 오늘 이 두 번째 고객님도 역시나 삼 개월, 두 달 전에 모닝을 구매하시면서 가성비 있게 사셨기 때문에 잘 타고 있었기 때문에 또 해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의 출고 차량 삼삼공팔, 가격이 비싸도 가격이 싸도 저는 항상 똑같은 고객님이다. 그래서 오늘의 출고 차량, 자, 고객님 어디서 오셨죠? 지역이?
포천에서 왔습니다.
아침부터 새벽부터 부터 좀 가까이 좀 새벽 받고 먹고서 제가 좀 늦게 나와서 죄송한데, 자, 저한테 두 번째 구매신데 어떤 점 때문에 저한테 이렇게 두 번째 구매하시게 됐는지.
예, 예, 예. 아, 삼 개월 전부터 유튜브를 보고 어, 믿음과 신뢰가 가서 어, 중고차의 최고의 권위자고 또 이렇게 사업하신 분인데 이렇게 어, 신빙성이 있어가지고 일부러 찾아왔습니다.
감사합니다. 먼 거리에서 오셨고요. 자, 모닝 잘 타고 계신다고 했죠?
예, 모닝 이상 없이 잘 타고 있습니다.
자, 자, 투싼도 고객님께서는 좀 아쉬운 부분이 몇 가지가 있었는데 어쨌든 간에 그래도 제가 잘 해드렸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뭐 사후관리도 철저하게 해서 꼭 에이에스 받으라고 말씀드렸고요. 자, 하시고 싶은 말씀 한 말씀만.
하여튼 뭐 연초에 계획한 대로 하여튼 사업의 그 무궁한 발전이 있고 좋은 또 한 해를 또 어, 우리 또 에, 이- 어, 중고차 김성령 사장님한테 모든 걸 이렇게 믿고 살 수 있도록 이렇게 부탁드립니다.
중고차 김석용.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올해 연세가 어떻게 되시죠?
칠십.
자, 칠십이십니다. 그러면 칠십 년 세월 동안 당연히 세월의 경력과 많은 분들을 접했을 겁니다. 아마 고객님께서도 저 말고도 가까운데 중고차 매매단지가 있다고 했는데요. 이 멀리 포천에서 여기까지 왜 오셨겠습니까? 신뢰입니다. 믿음입니다. 그리고 사후관리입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의 고객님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인사드립니다.